초등학습, 한자 교재, 뭘 골라야 할까? 2025년 초등 필독서 한자 학습 교재를 소개합니다. 우리 아이 한자 실력, 이 교재로 완벽 대비하세요. 5위입니다. 어휘력 향상의 시작. 어휘를 정복하는 힘 1권으로 초등 1, 2학년 한자, 한문을 쉽고 재미있게 시작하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내 멋대로 나 뽑기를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주니어김영사에서 출간한 이 책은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이야기로 가득합니다. 지금 바로 11,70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핑크퐁 아기상어 알파벳 카드로 즐겁게 알파벳을 시작해보세요. 120장의 카드로 다채로운 학습을 경험할 수 있어요. 28% 할인된 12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2025년 새 학년 우등생 해법 전과목 세트로 자신감을 키워봐요. 국어, 수학은 물론 전 과목을 꼼꼼하게 학습할 수 있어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. 1위입니다. 어린이 첫 한자 학습. 쉽고 재미있게 시작하세요. 그림과 함께 한자를 배우는 특별한 사전이 10% 할인된 9,000원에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즐거운 한자 학습 경험을 선물하세요.